이번 사연은 미저리 같은 예비시모가 용서해달라고 빌고 있다는 사연인데요. 지 엄마 편들며 기세등등하던 남자친구도 용서를 구하고 있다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저희는 나이 차이가 있는 커플이었습니다. 제가 이십 대 후반이고 남자친구는 삼십 대 초반입니다. 결혼을 약속한 후로부터 양쪽 가족에게 서로를 소개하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양가 모두 저와 남자친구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저를 조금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도 있었어요. 현재로서는 크게 의미가 없는 얘기가 되었네요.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약 십 년 전쯤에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남자친구는 어머니와 함께 그의 두 여동생과 가정을 이루며 생활하고 있죠. 여동생들 중에서 첫째는 취업 준비를 위해 공부하고 있는 취준생으로 대학 등록금은 남자친구가 지원했습니다. 남자친구의 둘째 여동생은 아직까지 정해진 직장을 가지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그만두는 것을 반복하며 살았어요. 남자친구의 연봉은 저와 비교해볼 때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남자친구의 월급은 저의 월급보다 거의 백만 원 정도 많이 받습니다. 남자친구는 자신이 받는 월급과 보너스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그의 수입에서 남는 돈은 많지 않았어요. 어머니에게 드리는 생활비, 두 여동생에게 주는 용돈, 집세, 차 할부금 등의 고정지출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그의 손에 남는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저축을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었죠. 이런 상황을 알고 있지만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요즘 자기네 어머니가 기분이 좋지 않다며 저에게 압박하듯 말을 하더군요. 저더러 자기 엄마에게 전화를 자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전화를 해서 자기 엄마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면 되는 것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그게 그렇게 쉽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전화를 하면 무슨 대화를 해야 할지 막막해서 솔직히 고민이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자주 전화를 하면서 따뜻한 말을 건네주면 된다고 간단하게 말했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 때문에 저와 남자친구는 이 문제로 몇 차례 말다툼을 하게 되었죠. 가끔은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뒤에서 남자친구를 압박해서 생겼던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더군요. 저는 작년 설 연휴에 회사 업무로 인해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찾아뵙지 못했어요. 남자친구는 설 전 주말에 우리 집을 찾아와서 인사를 드렸고요. 하지만 설 연휴에 남자친구 집에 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남친 어머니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남자친구에게 잘 얘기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설이 지나고 나서 인사를 드릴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남자친구는 알겠다고 했죠. 게다가 저는 설 전날에 남자친구의 어머니께 전화를 드려서 설 연휴 동안 찾아뵙지 못하는 것에 대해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저는 그때 회사 업무 때문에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는데 새해 인사를 드리는 것이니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통화를 했어요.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퉁명스러운 말투로 전화로 이게 뭐니? 하시고는 너는 바빠서 못 온다는 게 말이 되니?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라서 땡땡이한테 화냈다. 명절을 그렇게 망쳐놓으니 속 시원하니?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저는 남자친구 어머니 말씀이 이해가 잘 안 갔지만 주말에 찾아뵙겠다고 말씀을 전달했죠. 어머니는 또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명절이 지나고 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니? 네 마음대로 할 거면 그런 소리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제가 화가 나고 황당했던 이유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화를 내실 일인지 판단하기 어려웠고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사과를 드려야 할까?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제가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남자친구 어머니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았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친구로부터 톡이 왔는데 어머님이 농담으로 한 말씀이니 저보고 크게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장난이었다는 생각에 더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사람을 그렇게 혼내듯이 말을 해놓고 장난이었다고 하면 되는 건지, 그런 장난을 칠 정도로 저와 어머님 사이가 그렇게 가까운 건지. 다음날 퇴근 후에 남자친구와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제가 이해하기 어려운 점은 어머님이 장난으로 화를 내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다는 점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가 장난을 좋아하는 분이라고 변명을 하더군요. 말 그대로 핑계일 뿐이었죠. 어머님이 저한테 그렇게 말해놓고 아차 싶었는지도 모르고요. 남자친구는 너도 나중에는 재밌게 생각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화가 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친은 은근슬쩍 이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제가 회사 일로 인해 연휴 동안 자기 집에 오지 못한다는 것을 자기 엄마가 어떻게 이해하겠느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남친은 제가 자기 집에 찾아가지 않은 것은 자기 엄마를 존중하는 마음이 작기 때문이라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인가 하는 생각뿐이었네요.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또 다른 문제도 생기더군요. 결혼 준비를 위해 남자친구와 함께 여러 계획을 세우던 중 곧이어 집에 대한 문제로 불협화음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동안 우리 신혼집으로 본인이 살던 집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반면에 저는 그동안 저희가 모아놓은 돈을 바탕으로 새로운 집을 마련해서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면 어떨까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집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고 싶다 말했고 남자친구에게 돈이 얼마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남자친구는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 없다고 하더군요. 남자친구는 월세집을 구해 살면서 저의 월급은 생활비로 쓰고 자기 월급은 저축을 하자고 하더군요. 게다가 월세집을 구하게 되면 방이 세 개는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우리 둘이 사는 집인데 왜 그렇게 방이 많은 집을 구해야 하냐고 물었죠. 방 두 개짜리 집이면 충분하지 않냐고 했더니 남친은 그럼 우리 엄마는? 이래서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그래서 응? 어머니가 왜? 이랬는데 남자친구는 인상을 쓰면서 너는 우리 엄마 생각도 안 했어? 이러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이날 이후로 남자친구가 한동안 저에게 신경질적으로 구니까 저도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이면 우리 결혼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웃긴 게 남자친구는 뭐 때문에 이러냐고 하더군요. 갑자기 우리 신혼집에 어머님이 끼어드는 것도 이상하고 설에 내가 찾아뵙지 못했다는 이유로 어머님이 나에게 화를 내셨던 것도 나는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제가 자기 엄마에게 더 잘해드리면 된다고 하더군요. 우리는 결혼을 하기로 했으니 저는 자기 엄마의 며느리라고 생각해야 한답니다. 며느리로서 시어머니에게 하듯이 잘해야 한다나요? 저는 더 이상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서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고 말했어요. 남자친구는 얼굴이 빨개지더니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저는 남자친구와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몰라서 며칠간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도 연락이 없길래 남자친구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가 보다 했습니다. 며칠 후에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왔는데 저는 생각할 시간이 더 필요해서 남자친구에게 톡으로 하라고 했어요. 남자친구한테 톡이 왔는데 긴 내용이었지만 요약을 하자면 우리는 모든 것이 잘 맞잖아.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마음이 좀 흔들리더라고요. 하지만 남자친구 어머니가 했던 말들, 자기 엄마를 감싸는 남친의 말들을 생각하면 나는 이 결혼 자신이 없다고 답장을 보냈어요. 연인 사이로 지내는 것이라면 모를까 결혼은 정말 자신이 없었어요. 며칠 후에 저는 남자친구의 어머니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 통화 중에 어머니는 명절 때 장난을 친 것이라 하더군요. 그리고 저희끼리는 큰 문제가 없으니 결혼 준비 잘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본인은 자식이나 며느리에게 특별히 바라는 것이 없답니다. 너희끼리 잘 살기만 하면 된다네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장난을 치신 것인지 진심으로 화를 내신 것인지 잘 모르겠다고 했죠. 근데 정말 중요한 문제는 남자친구가 어머니께 사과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명절에 인사를 드리지 못한 이유는 회사 일 때문이었으며 다음 주말에 찾아뵐 것이라고 말했는데 남자친구와 어머니는 제가 잘못을 한 것처럼 몰아세웠는데 그건 저에게 너무한 행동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남자친구 어머니는 그런 일로 본인이 왜 사과를 해야 하는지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어머니께서 화를 내셨을 때 남자친구는 어머니를 이해시키려 노력하는 등의 중간 역할을 하려 하지도 않았고 제가 엎드려 빌기를 강요하길래 결혼에 대한 자신감이 흔들렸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말한 상황이라 했어요. 어머니는 그래 알았다. 마음대로 해라. 이러시고는 전화를 뚝 끊어버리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정리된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다음 날부터 매일같이 전화를 하셨습니다. 저는 전화를 받을 이유가 없어서 전화를 받지 않았죠. 제가 계속 전화를 안 받았더니 남자친구 어머니는 톡을 보냈더라고요. 욕과 저주가 섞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냥 정신이상자라고 생각하고 넘겨도 되지만 욕과 저주가 들어있는 메시지를 읽으면 막상 그냥 넘기는 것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를 위협하는 내용도 있었고 저를 찾아오겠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남자친구 어머니 톡을 차단했어요. 알림이 울리면 읽게 되니까요. 톡을 차단했더니 남자친구 어머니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더라고요. 저를 괴롭히려고 작정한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에는 퇴근할 때 회사 앞에 어머니가 서 계셨습니다. 멀리서 봤기 때문에 실루엣처럼 보였지만 누구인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저는 소름이 돋아서 직장 동료들에게 상황을 알렸고 남자 동료들이 함께 나와서 저를 버스 정류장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날 스팸 문자를 확인해보니 정말로 끔찍한 내용들 투성이더라고요. 저는 부모님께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부모님께 걱정을 끼쳐드리고 싶지는 않았지만 솔직히 너무 무서웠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저희 오빠에게 당장 오라고 했고 저희 오빠가 집으로 달려와서 오빠에게도 사실을 말했습니다. 저희 오빠는 자영업을 하는데 바쁜 사람이기는 하지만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오빠는 제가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회사 앞으로 와서 저를 집으로 데려다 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 경찰에 신고도 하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 어머니로부터 받은 톡과 문자를 경찰서에 가서 제출하고 어머니가 회사 앞으로 찾아온다고 말했습니다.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어머니에 대해 접근금지 신청도 했고요. 매일 저희 오빠가 저를 회사 앞으로 데리러 왔는데 오빠에게 미안하더라고요. 제가 오빠에게 미안하다고 했더니 내 동생이 위험하다는데 오빠가 안 나서면 누가 나서냐. 이 말에 가족이 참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암튼 며칠간은 남자친구 어머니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며칠 후에 퇴근 시간에 회사 건물 앞에서 남자친구 어머니가 보였습니다. 저는 그때 오빠에게 전화를 하고 있었어요. 회사 건물 앞에 차를 세워놓고 있을 수가 없어서 오빠는 근처에 있다가 제가 전화를 하면 회사 건물 앞으로 차를 가지고 왔거든요.
남자친구 어머니가 보였지만 오빠 차에 타면 되니까 저는 오빠 차가 있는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는 저에게 달려오더군요. 멀리 있는 것으로 봤는데 어찌나 빠르던지 제가 오빠 차에 타기도 전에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저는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남자친구 어머니는 저에게 네가 우리 집을 그렇게 무시하고도 무사할 줄 알았어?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팔을 놓고 말하라고 했더니 순간 번쩍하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제 따귀를 때린 것이었습니다. 저희 오빠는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다가온 것을 보고 바로 차에서 내려 저에게 왔는데 그 짧은 시간에 저는 뺨을 맞은 거죠. 저는 얼어붙어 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또 저를 때리려고 했나 봐요. 저희 오빠가 가로막았더니 남자친구 어머니는 바닥에 떼굴떼굴 구르며 저희 오빠가 자기를 때렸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잠시 후에 경찰이 오고 저희는 경찰서로 가서 진술서를 썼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저희 오빠가 자기를 두들겨 팼다고 팔꿈치에 생긴 상처를 보여줬어요. 저희 오빠는 때린 적 없고 가로막기만 했다고 하며 씨씨티비가 없냐고 경찰에게 물었는데 촬영된 것이 없다고 하더군요. 제가 오히려 뺨을 맞았다고 경찰에게 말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자기는 전혀 그런 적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다음날 경찰에게 연락이 왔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을 했다고 합니다. 병원에 입원해서 뇌진탕 증세를 호소했다 하더군요. 저희 오빠가 두들겨 패서 넘어지면서 바닥에 머리를 찧었다네요. 경찰은 좋게 합의를 보라고 하는데 너무 억울하고 오빠에게 미안하고 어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회사에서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멍하게 있는데 회사 동료가 저에게 어제 있었던 일을 찍어놓은 동영상이 있다는 거예요. 저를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주었던 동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회사 동료에게 영상을 전송받아서 다시 확인해봤어요. 저희 오빠는 남자친구 어머니를 거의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바닥에 쓰러지더라고요. 그 영상을 경찰에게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무고죄도 추가했어요. 경찰이 남자친구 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통보했더니 남자친구 어머니는 바로 퇴원을 했다네요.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왔는데 자기 엄마 신고한 것을 취하해달라더라고요. 경찰에게 듣기로 너희 어머니는 형사처벌도 가능하다고 했는데 나는 취하해줄 마음 전혀 없다고 했어요. 알겠다고 말하면 저를 쉽게 보고 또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저는 남자친구에게 너희 어머니로부터 받은 괴롭힘에 대해서 형사처벌도 요구할 것이고 민사로 위자료도 청구할 것이니 그런 줄 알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지금까지 별일은 없었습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남자친구는 자기 엄마에 대해 모르는 것인지 진짜 이런 사람과 결혼을 했다면 무슨 일이 생겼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너무 소름이 돋습니다. 놀란 마음 좀 안정이 되는 데까지만 해도 이 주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 정신적인 피해를 받은 것은 꼭 보상받을 생각입니다.
남친이나 그 어머니나 정신병자들이 정상인인 척하며 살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네요. 발 빼시길 정말 잘하셨어요. 저런 사람들은 용서해주면 상대에게 고마워하지는 않고 오히려 상대를 우습게 알더라고요. 쓰니님 말씀대로 할 수 있는 법적 조치는 전부 하셔야 할 것 같네요. 시간이 흘러 일이 마무리가 되면 똑소리 나는 쓰니님에게 좋은 일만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